파동 임피던스가 300옴이래요. 가공송전선 1km당 인덕턴스는 몇 미리헨리 킬로미터당 몇 미리헨리인가 그랬죠. 단 저항과 누설 컨덕턴스는 무시한다 그랬어요. 자, 풀어보시고요. Pause 누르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파동 임피던스 또는 특성 임피던스라고 그러면 같은 말, 특성 뭐라고요? 임피던스 또는 뭐예요? 파동 임피던스라고 합니다. Z0. 이거의 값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루트에다가 Y분의 Z죠. 임피던스 분의. 그리고 이거는 Z 값이 R 플러스 J 오메가 L이죠. 이거는 컨덕턴스 플러스 J 오메가 C고. 근데 보통 우리가 여기서 R 값, G 값이 작기 때문에 생략을 하면 오메가도 생략이 되고 결국 남는 게 루트 C분의 L이 남습니다. 그리고 이게 같은 게 있는데 138 로그 하기를 R분의 D하고 같죠. 근데 여기서 지금 구하라 그러는 게 인덕턴스 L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. L 구하는 공식이 있죠. L은 0.05 플러스 0.4605 로그 하기를 로그 R분의 D 이렇게 돼. R분의 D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로그 R분의 D 값을 구할 수가 없어요. 그 근거를 여기서 준 거예요. 제가 미리 썼지만 이거 여기서 이 값을 구해 갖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럼 한번 해봐요. 138에 로그에 R분의 D죠. D 이게 얼마란 얘기예요 지금? 파동 임피던스 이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이게 300이란 얘기 아니에요. 이게 300. 그죠? 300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로그 R분의 D 값이 얼마에 나와요? 138분의 300이란 얘기 아니에요? 300. 이거를 어떻게 해요? 여기다 대입을 해야지. 그럼 138분의 300. 그리고 나머지 쭉 계산을 하면 나오겠죠. 그럼 계산기 눌러보겠습니다. 문제 파악을 빨리빨리 하시는 게 중요해요. 0.05에다가 플러스 0.4605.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? 곱하기 자, 300, 위에는 300이고 아래는 138. 얼마가 나오냐면 1.051 나오네요. 1.051, 1.051. 그러면 1, 2번이 답이네요. 그러면 그죠? 2번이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. 이렇게 풀어봤습니다. 기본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.